안녕하세요, 찌릿입니다. 오늘은 전기기능사 실기에서 저희가 도면에 핀번호와 단자대 번호를 기입하잖아요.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도면이 제가 공개되는 도면이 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도면에 핀번호와 단자대 번호를 도면에다가 표시하는 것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할게요. 전기설비 배선 배관공사에서 윗부분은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할 거고요. 밑에 부분은 단자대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피비 원 푸시버튼 일 번에 공통은 일 번, 이 번, 삼 번, 그리고 select 스위치 공통 사 번, 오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전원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그리고 지엘과 알엘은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. 윗부분은 끝났습니다. 밑에요. 공통 일 번, 이 번, 삼 번, 티비 삼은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티비 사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. 단자대 번호 표기는 끝났고요. 그럼 이번에는 핀 번호를 입력해 볼게요. 저희가 그 공개된 도면에서 이거를 토대로 핀을 번호로 매깁니다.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육 번, 십이 번, 그리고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에프알은 전원이 이 번, 칠 번, 그 다음에 팔 번, A 접점 육 번, B 접점 오 번이요. 공통이니까 팔 번입니다. 그리고 에프엘에스 오 번, 육 번, 그리고, 그리고 칠 번, 팔 번, 일 번, 그리고 A 접점 사 번, 삼 번입니다. 전원 이 번, 칠 번, 그리고 B 접점 일 번, 사 번, 그리고 팔 번, 육 번을 쓰겠습니다. 그리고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A 접점 일 번, 삼 번, 그리고 엠씨 육 번 전원이요, 십이 번, 그리고 똑같이 육 번, 십이 번, 어, 얘가 빼먹었네요. 이거는 팔 번, 육 번 넣겠습니다. 그리고 A 접점 엠씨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. 이번엔 두 번째 공개 도면입니다.
와이엘과 부저 일 번, 이 번, 삼 번 전원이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알러트 스위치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요. 푸시 버튼 일 번, 이 번, 삼 번, 티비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 하겠습니다. 그러면 릴레이 핀번호 입력해 볼게요. 전원 육 번, 십이 번, A 접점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에프엘에스 오 번, 육 번, 칠, 팔, 일 번, 그리고 사 번, 삼 번, 전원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팔 번, 육 번 하겠습니다. 타이머 전원이요. 이 번, 칠 번, 그리고 팔 번, 육 번, 그리고 이 번, 칠 번, 팔 번, 오 번, 공통이니까 팔 번이요. 그리고 육 번, 엠씨 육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그리고 사 번, 십 번, 사 번, A 접점 사 번, 십 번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도면입니다. 피비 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바로 전원이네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 공통이니까요. 그리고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. 위에 단자는 빨간색이고요. 밑에 단자대는 파란색입니다. 알러트 스위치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 하겠습니다. 그럼 릴레이 핀 번호 입력해 볼게요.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엠씨부터 할게요. 엠씨 육 번 전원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 전원이요. 그리고 에프알 이 번, 칠 번이 전원 같고요. 그리고 A 접점, B 접점 팔 번, 오 번 공통이니까 육 번, 그리고 에프엘에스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일 번, 그리고 오 번, 육 번. 네, 지금 사 번, 삼 번, 그리고 타이머 이 번, 칠 번, 이 접점 일 번, 삼 번, 한 시 팔 번, 육 번, 그리고 이 번, 칠 번 저는 릴레이요. 릴레이 접점 일 번, 삼 번, 그리고 엠씨 전원인가 있죠? A 접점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. 삼 번 도면도 끝났습니다. 사 번 도면으로 보여드릴게요. 네 번째 도면입니다. 네 번째 도면 와이엘 부저부터 시작해서요. 일 번, 이 번, 공통이니까 이 번이죠. 전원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이요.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. 위에 끝났습니다. 밑에 하겠습니다. 티비 이 번, 일, 이, 삼, 사 번, 오, 육, 칠, 팔 번, 구, 십, 십일, 공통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. 핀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육 번, 십이 번, 이오씨요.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이요. 전원 오 번, 육 번, 칠, 팔, 일, 그리고 사 번, 삼 번, 브레이커 릴레이 이 번, 칠 번이요. 그리고 팔 번, 오 번, 팔 번, 육 번, 릴레이 이 번, 칠 번, A 접점 일 번, 삼 번, 팔 번, 오 번, 엠씨 전원이요. 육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그리고 타이머 이 번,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그리고 B접점 팔 번, 오 번, 엠씨 A 접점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. 네 번째 도면도 끝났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도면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전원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 select 스위치, 오 번, 육 번, 칠 번, 공통이요. 팔 번, 구 번, 십 번 위에 끝났습니다. 밑에 피이피 삼 번, 일, 이, 삼, 사 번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, 아, 십삼 번 공통이니까 십삼 번 하겠습니다. 핀번호 하겠습니다. 이오씨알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그리고 에프엘에스 오 번, 육 번이 전원이고요. 칠, 팔, 일 번, 그리고 A접점 사 번, 삼 번, 릴레이 이 번, 칠 번, A접점 일 번, 삼 번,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B접점 팔 번, 오 번, A접점 팔 번, 육 번, 엠씨 플리커 릴레이 이 번 전원 칠 번, 그리고 팔 번, 오 번, 팔 번, 육 번, 엠씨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엠씨 번 육 번, 십이 번이요. A접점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. 다섯 번째 도면 다 끝났습니다. 다섯, 여섯 번째 도면입니다. 일 번, 아, 빨간색. 일 번, 이 번, 공통이니까 이 번 하겠습니다. 전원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. 핀번 입력해 보겠습니다. 이오씨알 육 번, 십이 번 전원이요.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. 전원 오 번, 육 번, 칠, 팔, 일 번. 그리고 릴레이 이 번, 칠 번. 아, 여기 사 번, 삼 번 들어갑니다. 그리고 릴레이 팔 번, 육 번. 그리고 비접점은 일 번, 사 번 넣겠습니다. 그리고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A접점 일 번, 삼 번, 팔 번, 육 번이요. 그리고 여기는 팔 번, 오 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가 전원이 이 번, 칠 번, 그리고 팔 번, 오 번.
그리고 여기가 팔 번, 육 번, 그리고 엠씨 전원이 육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이죠. 그러면 육 번 도면도 끝났습니다. 이제 일곱 번째 도면입니다. 일 번, 이 번, 공정이가 이 번 하겠습니다. 전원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. 푸시버튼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 핀번호 넣어보겠습니다. 이오씨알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, 오 번, 오 번, 육 번, 칠, 팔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전원 이 번, 칠 번 들어가고요. 그리고 팔 번, 오 번, 그리고 릴레이 전원 이 번, 칠 번, 릴레이 일 번, 삼 번, 팔 번, 육 번, 그리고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그리고 팔 번, 오 번, 팔 번, 육 번 공통이니까요. 전원이, 전원이 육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그리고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 들어갑니다. 일곱 번째 도면까지 끝났습니다. 여덟 번째 도면입니다. 비비 공통 일 번, 이 번, 삼 번, 슬라이드 스위치 사 번, 오 번, 육 번이요. 전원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에프엘, 지엘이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그리고 Y, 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 하겠습니다. 여기도 십이 번입니다. 릴레이, 릴레이 핀번호 입력해 보겠습니다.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그리고 오 번, 육 번, 칠, 팔, 일 번, 그리고 사 번, 삼 번, 릴레이에 있는 전원이 이 번, 칠 번입니다. 그리고 A접점 일 번, 삼 번, 그리고 B접점이 팔 번, 오 번, 플리커 릴레이가 이 번, 칠 번 전원입니다. 비접점이 팔 번, 오 번, 그리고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타이머 A 접점 일 번, 삼 번, 그리고 여기 팔 번, 오 번이요. 그리고 엠씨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A 접점이 사 번, 십 번, 사 번, 십 번입니다. 여덟 번째 도면도 끝났습니다. 마지막 아홉 번째 도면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슬라이드 스위치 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얘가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입니다. 핀번호 이오씨알 전원 육 번, 십이 번, 십 번, 오 번, 십 번, 사 번, 플리커 릴레이 전원 오 번, 육 번, 예, 공투니까 팔 번이요. 그리고 육 번, 오 번, 그 다음에 엠씨가 전원이 육 번, 십이 번, 그리고 엠씨 접점 사 번, 십 번, 그리고 에프엘에스가 오 번, 육 번, 그리고 칠, 팔, 일 번, 그리고 A 접점 사 번, 삼 번, 그리고 릴레이가 전원이 이 번, 칠 번, A 접점이 일 번, 삼 번, 팔 번, 육 번, 타이머 전원 이 번, 칠 번, 타이머가 여기 팔 번, 육 번, 그리고 엠씨 전원이 육 번, 십이 번, A 접점 사 번, 십 번.
도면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핀번호와 단자대 번호까지 다 기입을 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찌릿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